K원전의 미래를 유럽에서 펼쳐갑니다. 윤석열 대통령과 페트로 피알라 체코 총리가 참석한 가운데 체코 플젠에서 한체코 원전 전주기 협력 협약식이 개최되었습니다. 양국은 두 나라가 함께 짓는 원전이라는 공동의 비전을 제시하였으며 원전 건설, 인력 양성, 기술 개발 등 원전 전주기에 걸쳐 총 열세 건의 원전 협력 양해각서를 체결하였습니다. 또한 무역 투자 촉진 프레임워크, 공급망 에너지 대화, 불타바 첨단 산업 협력 비전, 배터리 협력 엠오유 등 총 네 건의 정부 간 양해각서를 체결하여 무역 투자, 첨단 산업, 무탄소 에너지 등 다방면에서 포괄적이고 전면적인 경제협력을 확대하기로 하였습니다. 한편 안덕근 산업부 장관은 요제프 시켈라 체코 산업부 장관과 제일 차 공급망 에너지 대화를 개최하였습니다. 본 협의체는 미국에 이어 한국이 체결한 두 번째 장관급 공급망 에너지 협의체로 양국은 전략적 파트너로서 공급망과 에너지 분야에서의 긴밀한 협력을 더욱 강화해 나가기로 하였습니다.